홍콩인의 홍콩 노는 법. 완전 홍콩. 완전 홍콩. 안녕하세요, 케키입니다. 오늘 여기 와서 뭐 하러 온 거예요? 오늘 피크 트램 타러 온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올해 6월 28일까지 마지막 운행하고 그 다음에 연말까지 기다려야 하니까 그래서 마지막 한 번 더 다시 타러 온 거예요. 짜란! 우리 트램 타기 전에 먼저 이 예쁜 카페에 와서 트램의 외모를 구경하러 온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카페는 바로 트램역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옆에 길을 쭉 올라가면 약 2분 동안 걸어가시면 된 것 같아요. 짜란! 들어가 볼까요? 안녕! 우리 지금 이 카페에 들어왔어요. 이 카페가 진짜 바로 그 트램역 근처에 있고요. 그래서 진짜 그 트램의 풍경 구경하고 싶으면 여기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카페는 사실 제 생각에는 먹는 음식가 조금 <laughs> 평범할 수 있을까? <laughs> 그냥 좀 보통 홍콩 맛집에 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장식도 조금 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릴렉스 하는 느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시키는 음식은 스파게티 있고 그리고 홍콩식 레몬티, 이 세트는 약 50불이에요. 50불. 그래서 좀 싼 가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점심시간은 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좀 많아요. 여기 와서 점심 먹는 사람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점심시간 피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따 봐요. 드디어 올라왔어요. 지금 바로 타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기다리고 여기 바로 그 피크트램 역이에요. 그리고 도착하고 있어요. 사실 원래는 와인색 트램으로 와인색으로 나오는데 근데 요즘은 디자이너, 홍콩의 디자이너랑 같이 이렇게 예쁜 게 장식했어요. 아, 들어간다. 네, 여기 트램에 들어갔어요. 자리는 모두 다 목으로 만들고 밖에는 아직 시작하지 않아서 그래서 출발하지 않아서 그래서 풍경은 아직 못 보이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안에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 혹시 홍콩 오실 때 트램 타본 적 있으세요? 아, 그리고 티켓을 사고 그리고 오토버스 카드로 티켓을 사는 게 또 똑같아요. 가격이 똑같아요. 티켓을 사면 왕복권은 52불, 홍콩 달러 52불. 오토버스 카드로 타면 37, 올라갈 때 37불, 내려갈 때는 15불로, 그래서 합쳐서도 52불이에요. 그래서 오토버스 카드로 결제하시나 티켓 사시나도 똑같아요. 여러분 홍콩에 여름에 오면 꼭 그 작은 선풍기 그리고 뭐 시원한 옷을 챙겨 오세요. 홍콩의 여름은 진짜 습기 심각하고 그리고 더우니까 그래서 엄청 더워요. 더워 죽겠어요. <laughs> 드디어 출발이에요. 방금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뭐 지하철 타는 것처럼 뚜뚜뚜뚜뚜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여기 문을 닫아놓은 신호가 있어요.
여기 역은 몇 가지 정거장이 있는 것 같아요. Kennedy Road, McDonald Road, May Road, 그리고 Parker Road도 있어요. 지금은 첫 번째 정거장 Kennedy Road에 멈췄는데 조금 놀이공원 가서 놀이시설 타는 기분인 것 같아요. 빠르지 않은데 근데 옆에는 뭐 풍경 그리고 나무 그리고 경치도 특별한 건축물 경치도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놀러 타는 기분인 것 같아요. 오, 좀 긴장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되게 진짜 롤러코스터 타고 그 중간에 멈추는 기분이에요. 지금 딱 바로 딱 그렇게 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좀 무서워요. <laughs> 어? 반대편의 차 방금 지나갔어요. 여기 센트로 쪽은 바다 경치가 보일 수 있어요. 잘 보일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트램 탔을 때 올라갔을 때 오른쪽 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다 경치 바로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피크 트램 타는데 팁은 오른쪽에 타세요.
Peak Tram. This is the Peak Terminus. Passengers, please alight.
도착했어요. 지금 내려가야 돼요. 도착하기 후에 사실 바로 그 피크에 있는 쇼핑몰에 도착할 거예요. 그래서 길을 찾는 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문이 열렸다. 내려갈까요? 저쪽이에요. 딱 나올 때 여기 출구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따라서 가면 바로 쇼핑몰에 도착한 거예요. 와, 여기 진짜 기념품 많아요. 뭐 판다 그런 거 아니면 홍콩 스타일로 만드는 작은 기념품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postcard. 제가 여행 갈 때 postcard 쓰는 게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좀 기념 가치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 제가 미니어처 되게 좋아하니까 여기 피크 트램에 미니어처 있네요. 저도 사고 싶다. <laughs> 좀 쇼핑하는 마음이 바로 나왔어요. 야, 방금 들어간 이 쇼핑몰을 사실 올라가시면은 스카이 테레스 428을 도착하고 홍콩의 경치는 구경할 수 있고, 딱 나오자마자 사실 2층에 방금 소개했던 밀랍 인형 박물관에 도착한 거예요. 바로 짜란! 여기에요. 솔직히 저도 이 인형 박물관 처음 들어가는데 진짜 되게 진실하게 만들었어요. 그 인형들이. 제가 좀 <laughs> 무서우니까. 근데 진짜 똑같은 생겨요. 이분은 누구신지 여러분 아세요? 홍콩 스타 아니지만 멋있는 조니 뎁이에요. 오케이, 바로 방금 1층 올라가서 바로 밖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기는 피크의 광장입니다. 사실은 여기 올라가고 쇼핑몰이 두 개 있어요. 방금 도착했던 그 기념품 스카이 테레스 428 그리고 밀랍 인형 박물관. 아, 여기도 똥키는 새롭게 나오고, 그래서 올라가서 배고플 때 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실 딱 나오고 여기 한 오래된 피크 트램이 있어요. 여기 방금 트램 탈 때 사진은 못 찍히시면 여기 와서 이 움직이지 않은 <laughs> 피크 트램이랑 사진 찍으면 된 것 같아요. 짠! 우리 다른 쇼핑몰로 들어왔어요. 이 쇼핑몰 위에 모노폴리의 놀이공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laughs> 데려와서 이 똥키를 구경하러 온 거예요. 사실은 이 똥키 왜 봐야 하는지, 여기는 좀 음식거리처럼 나오는 똥키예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 볼까요?
짜란! 들어서마자는 사실은 이렇게 시장처럼 나온 거예요. 다양한 일본, 홍콩 음식은 아니지만 일본 음식이 나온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오코노미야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야키까지 있고, 여기도 오뎅, 다양한 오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올라오고 배고플 때 여기 와서 한번 구경하고 뭐 음식 선택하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음식을 선택하고 싶은지 바로 가볼까요? 우리 여기 방금 똥키에서 음식을 좀 사왔는데요. 음료수, 그리고 이거 똥키의 고구마 맛 아이스크림이에요. 먹어본 적 없으니까 그래서 사왔어요. 진짜 맛있는 것 같고, 여기 또 코로케, 소고기 코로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야키 사왔어요. 지금 바로 시식해보겠습니다. 시식하기 전에 손소독 먼저 해야 돼요. 여기 지금 이 자리는 바로 똥키 그 음식거리 시장 밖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간편해요. 안에서 사고 계산하고 그 다음에 바로 밖에 나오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사실은 좀 내가 원래 사용했던 식구 가져와야 하는데 여러분도 식구 가져오세요. <laughs> 조금 친환경 생각해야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하나는 제일 크고 한 박스에서 8개 있는 거예요. 코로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뜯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소고기 고로케. 감자랑 소고기 진짜 최고예요. 지금 바로 그 고구마 아이스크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Sweet Potato Premium Ice Cream라고 얘기해요. 그 이름은 열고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더운 날씨에 아이스크림 먹는 딱이죠? 다 먹으니까 산행으로 가볼까요? 짜란! 사실 여러분 등산하고 싶지 않으면 그래도 풍경을 구경하고 싶으면 여기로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광동어 시지탱, 사자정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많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 예쁜 빅토리아 항의 경치와 구경하러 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늙은 옛날 디자인의 이런 건축물을 어떻게 부르는지 이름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건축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진 찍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바닥 경치는 이렇게 나오고 밤에 오면 또 낭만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트램 정거장에서 1분? 1분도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옆에 있는 길에 이렇게 걸어가다가 1분 정도 걸어가시면 도착한 것 같아요. 짜란! 방금 풍경 구경하기 후에 지금은 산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쇼핑몰에 나오고 바로 옆에 있는 이 길이 올라가시면 어떤 그 서양식 정원을 도착할 거예요. 그럼 지금 가볼까요? 고고고!
사실은 여기 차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길을 걸어갈 때 좀 조심해야 한 것 같아요. 여기는 산덴파윤 그 피크의 공원하고 이 길은 Mount Austin Road, 어스틴 산도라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 길에 걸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차 있으니까 차 조심하세요. 짠! 우리 도착했어요. 여기는 어스틴 공원이에요. 여기는 여기에 큰 잔디가 있고 한 서양식 정원에 있는 정 같은 <laughs> 거는 있고요. 그래서 우리 들어가 볼까요? 그 다음에 사실 여기 잔디밭만 아니라 여기 공용 화장실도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고 급할 때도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식 진짜 예쁜 거거든요. 사진 많이 찍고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더워서 그래서 머리 먹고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미 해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서 트램 타고 야경을 구경합시다. 예. 오, 사람은 꽤 많네. 많이 있네요. 지금은 트램 타고 있는데 그 트램이 거꾸로 가거든요. 내려갈 때 바로 밖에 풍경 같이 가볼까요?
예, 도착했어요. 산은 내려왔어요. 지금은 내려가야 돼요. 오늘 피크 하루 투어 어때요? 좋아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완전 홍콩의 키키입니다. 다음 여행 같이 와요. 안녕.